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은성입니다.
네, 트렌드비입니다.
저희는 오늘 비트 삼백육십 하겠습니다. 기아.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이 모델 만나러 보러 왔습니다.
네, 레이 페이스리프트죠.
기아의 경차, 박스카, 레이가 페이스리프트. 그러니까 지금 거의 풀 체인지 돼야 될 시기인데 한 번 더 페이스리프트를 단행을 했습니다.
이제 끝물 거의 마지막 모델이라고 봐야죠. 이제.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풀 체인지 해도 이 프레임 자체를 바꾸지 않는 이상은 뭐 방법이 없어가지고 그냥 기아가 어쨌거나 레이를 찾는 고객들이 있으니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새로운 모습 보여주겠다, 신선함을 주겠다 라고 봐주시는 게 맞죠.
그래서 약간 페이스리프트보다는 연식 변경에 더 가까워.
음, 맞아요.
음, 그렇게 상품성 강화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디자인에서 가장 큰 변화가 주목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이브이나인 디자인을 이제 그대로 점점 기아 흡수하고 있죠.
근데 이거 내연기관이잖아요.
네.
경차잖아요.
이게 전기차 같아. 약간 네.
어, 근데 그릴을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어, 이거 독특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에 그릴이 들어가면 약간 텔룰라이드 느낌, 텔룰라이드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이브이나인 디자인, 디자인이 이렇게 그 형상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제 약간 우락부락하게 이런 느낌들이 이제 이브이나인 형 패밀리로 가는 거죠.
어, 이브이나인 느낌. 음. 그리고 이렇게 보면 바디톤하고 맞춰놨어요.
음.
전기차에서 많이 활용하던.
맞아요. 네.
음, 그런 것들을 갖다 놓다 보니까 그냥 전기차 같습니다.
음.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어설프게 여기를 메꾸지도 않고 안 메꾸지도 않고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차, 전기차처럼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호랑이코 그릴 같은 거, 그런 것도 잘 살려놨고, 요거는 약간 곰돌이 같아요, 이쪽은.
어. 응, 응.
<laughs> 눈, 눈매 다듬어 놓은 게.
곰돌이 있어요. 근데 확실히 커 보이긴 하네요. 라이트가 확실히 커지니까 크고 안에 그 디테일들이 디테일이 좋아지니까 차가 이제 훨씬 단단해 보여요.
그리고 일체감이 좀 더 좋아졌어요. 큼직큼직해지고 조금 더 일체화된 그런 형식이 들어간 것 같고, 이런 것도 이브이나인 들어가는 텔루라이드, 어, 들어갔던 그런 디테일을 좀 담아준 것 같습니다.
응, 응, 맞아요. 응. 응, 그리고 범퍼도 액세서리, 액세서리 형식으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좀 넣어줘.
캐스퍼에서 했던 것도 조금 차용을 한 것 같고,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스타일리시해졌다?
응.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그전에도 이랬나요? 사이드 미러가? 리프터 들어가는 게?
좀 더, 좀 더 두꺼웠던 것 같아요.
그쵸?
아, 여기 디자인이 살짝 바뀐 것 같아요.
어, 그래갖고 좀 더 얇게 다듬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공기, 공기역학도 약간 고려해서 이렇게 좀 바뀌고.
음, 이것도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휠 디자인 새로 해줬겠죠? 페이스리프트니까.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레이는 경차 기준에서는 가장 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키울 수는 없는. 이걸 넘어가면 경차가 아니니까. 그래서
경차니 전고 제한은 없고 전폭과 전장 제한만 있어요. 그러니까 전고상에서 더 높아지면 이제 무게중심이 달라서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걸 거의 한계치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서 가장 잘 짜놓은, 음, 박스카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대로 이어지고, 뒤쪽 오면 테일 램프 변화 좋습니다.
네, 네. 트렁크 라인도 좀 바뀌었네요. 네. 훨씬 입, 어, 어, 입체, 입체적으로, 입체적으로.
이쪽은 다 수정을 해줬어요. 테일 램프 변경하면서.
딱 보면 위에 열리고 아래 열리고 막 그렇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열리는 게 위아래 열릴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어, 잘, 잘, 요걸 잘 파놔서 우리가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에 보듯이 엑스 파이브 보듯이 딱 열면 요만 열리고 밑에 이렇게 그럴 것 같아요.
스위치. 여기 밑에 또 따로 이 단으로. 어.
어, 그럴 것 같아요. 디자인상으로.
그리고 이게 되게 커요. 높다 보니까.
묵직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시트 이렇게 해놓으면 공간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생각보다 작아요. 근데 요 커버, 아, 요 커버가 아마 그걸 거예요.
음.
이거 앞으로 슬라이딩하면, 슬라이딩하면 공간이 뜨잖아요.
그거 막아주는.
거기 막아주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짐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이런 거 괜찮은 거 같아요. 이런 아이디어.
그런 건 또 잘 해놨습니다.
음, 이런 거 잘 해놨죠.
어. 그리고 이 모델 자체가 출시된 지 좀 됐기 때문에 그동안에 보완될 사항들은 다 보완이 된.
밑에 수납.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닫을 때는 뭐 그냥 닫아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예전보다는 조금 더 그래서 높아 보여요, 차가.
네, 더 높아 보여요. 왜냐면 층이 이제 막 삼 단, 사 단으로 나눠져, 시각적으로 이렇게 나눠지니까. 근데 안정감이 좀 더 생겼네요.
여기도 나누고 여기도 나누고.
가로, 네. 가로 형태로 길어지면서 안정감이 생겼고, 테일 램프도 블랙 몰딩 처리해가지고 더 빛이 더 선명하게 잘 보이게 디자인.
음. 그리고 레이 rear window glass가 이만했나요?
네, 그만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스타일이 바뀌니까 윈도우가 더 커 보여요.
큽니다. 어. 그렇죠. 어.
어, 예전에는 좀 답답해 보였는데. 어.
음, 좀 더 큼직큼직하게 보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네, 네.
이렇게 좀 스케일 늘려준 형식인 것 같고요. 레이의 가장 큰 장점은 요거죠, 요거.
그렇죠.
요, 어, B pillar가 저쪽엔 있습니다.
B pillar가 없다는 거. 음.
근데 요쪽에는 사라지고, 그래서 화물 싣거나 승객 탔을 때 좀 더 유리하게, 용이하게 구성을 해놓은.
예전에 익숙하지 않을 때 이 문을 열어놓고 짐을 싣고 제가 운전석에 탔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문을 안 닫은 거야.
어.
근데 운전석에서 아무래도 팔이 여기 안 닿아.
안 닿죠.
결국엔 내려와 문 닫은 그런 기억이 한 번 있어요.
어, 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요런, 요런 형식에 익숙해져 보니까 요런 게 또 안 익숙하면 낯설 수가 있는데, 어쨌든 공간 활용적인 면에선 경차 크기 준하면서도 가장 큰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것, 그게 레이가 가진 가장 큰 장점.
네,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이, 이열 시트 변화도 다, 다변화로 잘 만들어놔서 잘 해놨죠. 이거는 그 일본의 경차의 그 장점들을 잘 흡수하면서도 한국 국내 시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잘한 것 같아요.
레이는 이번에 이렇게 갑니다. 시트 이 열 해갖고 이렇게 가고요. 또 하나는 막아서 어, 밴 옵션.
밴 옵션. 네.
밴 일 인승도 된다고 합니다.
네, 그건 이제 옵션이겠죠. 네. 요거 빼고 여기까지 확장하는.
음, 그래서 이 인승 밴을 하게 되면 시트가 사라지고 적재 공간 훨씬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바닥도 잘 해놨어요.
플랫하네요.
음, 플랫하게 바닥도 잘 해놓고, 이쪽하고 여기 거고, 여기 이제 그냥 아예 막아놨고.
음.
근데 여기 공간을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공간 같은 거, 작은 공간 같은 거 좀 써가지고, 어, 쏙 열어가지고.
여기다 수납해갖고 밑에다 숨겨놓거나, 음, 그런 걸 해줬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건 또 커스터마이징은 되니까.
어. 네, 네.
그래서 어쨌든 기존 형식하고 구성은 다 동일해요. 대신 이제 디자인적으로 좀 변화를 준 게 이번 레이. 그리고 편의사양도 좀 추가를 해줬겠죠. 우선은 이 시트 색상이 하나가 여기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이거 잘 만들었네요.
이번에 음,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음, 경차치고는 시트 예뻐요. 사-, 깔끔하고.
패턴도 넣었고요.
음.
그레이 톤으로 해갖고 투톤입니다. 뒤쪽은 이렇게 야, 어, 검은색은 아니고요. 진 그레이 정도 되고 라이트 그레이.
이렇게 잘 어울리네요. 투톤하니까.
어, 요거는, 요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뻐요. 예전 레이 같지가 않습니다.
네, 인조, 인조 가죽인데 괜찮아요. 어.
음.
그리고 레이 또 팔걸이 운전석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것도 그대로 살려놨고.
응, 있고, 이런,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좋은, 아이오닉 식스보다 좋은, 응, 아이오닉 식스보다 좋은 마감.
식스, 식스. <laughs> 어, 이런 것도 경차치고는 어, 반질반질한 이런 소재 썼습니다.
응, 응.
플라스틱이라고 해도. 그 다음에 요거가 하나 추가됐어요.
응, 캐스퍼에 들어가는 디지털, 디지털인데, 디지털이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디지털. 소렌토도 깡통을 선택을 하면 요, 요게 들어가죠. 응, 펠리도 그렇고.
펠리도 그렇고. 이게 요거를 좀 적극 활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현대차 그룹에서.
응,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아날로그보다 이거 훨씬 더 보기는 좋으니까.
예.
응, 신선한 좋으니까.
그러니까 현대 기아에서는 요거를 앞으로 좀 밀 생각이 아닐까.
응, 응, 응. 응, 응.
요 계기판 형식. 그래서 보시면 풀 스크린 같이 보이지만 아니에요.
네, 세 개 삼분할.
그리고 예전 중간에 그 현대나 기아에서 많이 쓰던 그 방식입니다.
음. 네, 맞아요.
아날로그 대신 어, 전자가 들어간.
네. 아, 요 안에 움직이는 건 안에 것만 움직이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양쪽은 고정.
그죠.
그냥, 그냥 그래픽에 불만 들어오는.
음, 그래도 좀 더 보기 좋고 시인성도 좋고 그렇게 돼서 페이스리프트 하나 추가됐고, 이런 부분들은 뭐 경차 고려했을 땐 음, 그래도 좋다.
음. 그렇죠. 아날로그보다 훨씬 좋으니까. 음. 음, 음. 기존하고 똑같고. 음. 음. 나쁘지 않다.
음,
아니, 이 급에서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뭐.
그러니까요.
음, 여기에 더 화려하면 그 낭비예요, 낭비. 사치, 사치, 사치.
<laughs> 그리고 기어 레버도 원래 있던 위치 그대로 기계식 타입 들어가 있고
음. 음. 그리고 이 구형, 기아에서 쓰던 이 구형 핸들, 난 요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뻐요.
이 쓰기도 편하고 보기도 좋고, 어, 누르기도 좋고, 예, 약간 스포티한 느낌도 좀 들어서 이 핸들이 좋더라고요, 오히려.
음, 조작하기도 괜찮고. 아, 근데 요즘에 이렇게 기아차 타면 저희가 구형 핸들이든 그전하고 똑같다고 하든 이게 바뀌어버리니까 어, <laughs> 다른 디자인이 돼버리는.
<coughs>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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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뀌어버려.
음, 이런 것도 메리트. 그리고 다른 건 다 아날로그 조작인데 편합니다, 이런 게 사실 바로바로 손 닫고.
음. 그냥 뭐 군더더기 없죠. 그냥 군더더기 없고 쓰기 편하고.
공, 공기청정 기능도 있어요, 경차에.
음. <laughs>
<laughs> 그리고 이 밑쪽에 수납 공간 돼 있고 유에스비하고 통풍도 됩니다.
통풍, 통풍도 옵션에 통풍도 들어가네요.
오, 그렇죠.
조수석은 열선만.
요런 거 뭐 캐스퍼에도 적용됐던 거니까.
음, 이건 캐스퍼하고 또, 똑같은 상품성이니까.
음, 옵션 사양이라고 해도 이런 부분들은 좋고, 또 이런 데도 수납 잘 해놨어요. 위에도. 어, 나,
여기 타다 보면 그 레이의 매력에 빠지는 게 이런 수납 공간들 때문에.
음.
작지만 참 뭐 이래저래 늘 때가 많고.
이래저래 많이 해놨어요.
네.
여기도 그렇고, 그리고 요런 데도 고무패드 잘 해놨습니다.
맞아요. 여기도 잘 해놨어요.
음, 여기도 이래요.
공업패드. 네. 이런 거, 이런 건 또 안 아끼죠. 왜냐면 여기 안 넣었으면 다그닥 다그닥 소리 엄청 났을 거예요.
뭘 넣지를 못해요.
네, 이걸 넣지를 못해.
음, 근데 요런 것도 잘 해놨고, 여기도 고무밴드.
컵홀더도 잘 넣어갖고, 어, 여기는 부직포까지 해놓고, 얇, 얇지만, 어, 얇지만 부직포까지 이렇게 해놓고, 이거 좀 붙여주지.
오, 그러네요. 음. <laughs> 요 뒤에도 이열 열선하고 조절하는, 음, 그런 것들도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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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에 C타입도 추가했네요.
어, 그러네요.
음. 음.
이쪽에도 되어 있고. 실제적으로는 바꿀 수 있는 것들은 바꿔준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이 하드웨어들은 못 바꾸니 눈에 이 바꿀 수 있는 한정된 공간에서 어떻게든 또 신선함을 주기 위해서 바꿨다는 노력만으로도 내 레이는 잘했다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음.
대신 좀 아쉬운 부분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에서 캐스퍼는 터보 엔진을 부활시켜줬잖아요.
맞아요. 음.
근데 그거는 추가는 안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선택지가 레이 터보 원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좀 추가 안 된 거.
아마 캐스퍼한테 몰아주니라고 안 할 확률이 높아요. 이건 어쨌거나 추후에 또 이제 더 이상 이제 이게 다 해서 또 새로운 게 필요한, 신선함이 필요할 때 그때도 내놓을 수도 있겠죠.
또 하나 대신 이제 좀 반가운 소식은 전기차 모델이 나올지도 모른다는.
음. 차선 유지하고 핸들 조향, 조향하는 거에 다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뭐 옵션이긴 하지만 경차 기준에서는 음 경차 수준에서는 꽤 편의사양도 충실해졌다.
네. 그러니까 속은, 속은 캐스퍼랑 동일하다. 어. 네.
자, 여기까지 기아자동차의 경차, 박스형 경차 레이 만나봤는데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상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
드랜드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